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첫 영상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파일을 과감하게 빼버리고 라디우스를 사용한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라디우스를 사용하면은 좀 더 좋은 점이 뭐냐? 상태 이상이 좀 더 잘 걸려요. 이게 좀 괜찮습니다.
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
자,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 장신구를 보시면은 도전을 줬습니다. 도전. 그리고 보석 중에 보시면은 각성 게이지 소폭 상승을 줬죠. 이 이유가 좀 초반에 빠르게 맞아가지고 각성기를 좀 빠르게 쓸 수 있도록 유도를 한 거예요. 라디우스 각성기의 감전이 은근히 쏠쏠합니다. 그리고 이 세팅에서는 반격 확률을 좀 더 올려주는 세팅도 있는데 구간에 따라서 조금 애매할 때가 있어요. 잠재는 이렇게 갔고요.
날 막을 순 없어!
그리고 라디우스를 미스트랑 같이 쓰게 되면은 미스트의 각성기가 조금 더 잘 들어갑니다. 감전 침묵이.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요. 삼 오벌 빼고 약점 공격 확률을 줬습니다. 알프의 육십오 페이지 때문에. 잠재는 이렇게 갔고요. 자, 바로 한번 봅시다. 엄청 강력하신 분이 나왔죠? 자, 이 덱 같은 경우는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냐? 다이아가 앞에 있으면은 기도온이랑 라디우스가 절대로 상태 이상이 안 걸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손오공으로 빠르게 진영 변경을 해준 다음에 상태 이상을 걸어주면 돼요. 자, 손오공 바로 각성기 켜줬고,
어디서 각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그렇지. 앞으로 바로 당겨주면은 라디우스랑 기도온은 바보가 됩니다.
이런 녀석에게
봐봐요. 이제 좀 있으면은 라디우스 각성기가 켜집니다. 자, 심연의 장벽. 좋았어. 도전 thank you. 자, 라디우스 각성기 바로 켜졌죠?
약속했다.
자, 감전 들어간다.
절대 물러서지 않아.
이렇게 되면 끝났어요. <laughs> 그냥 후들겨 패면 됩니다. 어? 자, 매즈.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상당하죠? 요새는 매즈 방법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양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뭐 개화 켜주면 뭐해, 바본데.
무한의 소용돌이야.
자, 무한의 벼락.
끝없이 내리쳐라.
<laughs>
푸른 번개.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흘러갑니다.
이런 녀석에게 내가
근데 이 덱도 살짝 위험한 점이 있어. 클래미스가 각성기를 좀 빠르게 써주게 되면은 완전 꼬여요. 그러니까 클래미스는 저 자리에 주는 게 좋아요. 좀 덜 맞게.
놓치지
자, 좀 후들겨 패고
놓치지 않겠습니다.
속공까지.
지옥의 망자들이여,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부활의 망령.
이제부터 또 위험해. 응? 자, 쟤네 이제 바, 각성기 바로 쓰죠. 기도원이랑 라디우스. 기도원 거는 맞고 라디우스 거는 안 맞아요. 미스트가 있기 때문에. 자, 철퇴. 자, 그러면은 또 바보가 됩니다. 그렇지. 라디우스는 침묵 걸렸구나, 상대방. 자, 저렇게 다이아가 뒤쪽으로 가면은 뭐 힘을 못 써요, 쟤네는. 대신 진영 변경을 빠르게 못 해주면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친구들, 너희 차례야.
자, 슬라임 메테오.
모두 흠뻑 빠져버려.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그렇지. 오우, 각대랄. 요새는 각대랄 거의 다 있으시죠? 없으신 분들도 많아요, 근데.
주인의 푸름 응답.
제압 걸어주고. 다이아만 이렇게 퇴근시키면은 이제 무서운 건 없어.
멍청하게.
자, 후들겨 패자. 기절에 침묵에 뭐 난리 났죠? 감전에.
모든 것이 끝날 거야.
이야, 이거 업데이트가 없어도 이렇게 메타가 바뀌어. 이런 가게임이 어딨어?
지옥의 원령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자, 심판까지. 자, 기도는 끝났고 라디우스 남았다. 하지만 뭐 각대랄이 빠졌으니까 끝났지.
절대 물러서지 않아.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이야, 잘 덤벼.
푸른 번개
천둥번개까지. 라디우스 컨셉이 참 좋아요. 저런 거 보면. 자, 퇴근해. 나름 상당하죠.
이제 알겠어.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
자, 공덱전 봤으면은 우리가 사랑하는 방방전도 한번 봐야겠지? 자, 방방전도 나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요새 오리지널 방덱이 상태 이상 챙기는 게 되게 힘들어.
새로운 세계로 널 데려가.
지금 침묵, 감전, 기절, 그리고 마비 이렇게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대응해 버리면은 또 즉사에 취약합니다. 즉사.
그러니까 매즈방덱이나 매즈덱을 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뭐 미스트나 라디우스나 뭐 이런 덱들이 잘 안 통하면은 그때는 즉사 매즈방덱을 하는 게 좋아요. 즉사. 근데 또 즉사가 잘 안 통해. 그럴 때는 또 미스트 아니면 라디우스 아니면 뭐 이사벨라 이런 애들을 사용하는 게 좋고. 그러니까 가위가위보 싸움이에요. 가위가위보. 오, 아프다.
여신이시여.
하지만 지금은 감전 침묵, 마비가 잘 들어갑니다. 왜냐면은 지금 즉사덱도 은근히 많기 때문에. 그렇지. 감전 들어갔죠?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이렇게 되면은 거의 이긴다고 봐야 돼.
그러니 나는 절대 물러서지 않아.
운이 안 좋으면은 뭐 질 수도 있는데.
푸른 번개 내리쳐라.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자, 상대방 부활의 망령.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어이구, 기도. 우리가 알프 있었으면 지금 육십오 페이지 날라갔다. 자, 깨어난 야수 써주고.
내가 간다!
요새는 방덱이 워낙 많기 때문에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방방전만 좀 챙겨도 승률이 좀 괜찮게 나올 때가 있어요. 거의 공덱 같은 경우도 방덱 많은 구간에서는 아리안 로드나 뭐 라디우스 이런 애들을 포기하고 방덱만 좀 저격해서 승률을 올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지옥의 원념이여, 달빛의 칼날 속으로.
향연, 난 클래미스 이게 참 마음에 안 들어.
모든 걸 바쳐서라도
이 아가씨를 뺄 수도 없고 말이야.
방해하지 마. 꼭 구해줄게.
자, 소원.
이 세상을 파괴하더라.
천둥번개.
주인의 부름
이거 좋아요. 제압이 있기 때문에. 딜은 안 들어가도 돼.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방방전이기 때문에 갑자기 뒤집어질 수가 있어. 방덱은 끝까지 봐야 돼요.
내가 간다!
자, 깨어난 야수.
놓치지 않겠습니다. 빛의 여신을 따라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자, 기도.
자, 철퇴. 우리 알프 있었으면 진짜 진작에 끝났을 것 같은데 말이야. 육십오 페이지로.
지옥의 원념이여,
자, 심판까지 날라옵니다.
칼날 속으로.
오우, 즉사. 자, 죽음의 안개. 자, 이 분 정도 남았죠?
멍청하긴 어딜 보는 거냐?
설마 지겠어?
이런 녀석에게.
자, 철퇴 바로 나가주고. 진짜 이렇게까지 진행이 됐는데 지면은 이거는 진짜 찐빵의 조작이다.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laughs> 자, 개화 켜지고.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괜찮아. 얘 지금 침묵 안 걸렸구나. 오, 속공.
어딜 보는 거냐?
야, 야, 이거 위험해. 피통 차이가. 이제 일 분 남았죠? 야, 이거 방심할 수가 없다니까, 얘네는.
꿰뚫어라, 불꽃의 창이여! 지옥의 망자들이여, 심연의 끝으로 인도하겠습니다.
좋았어. 어, 이거 손오공 각성기 쓰는 거 아니야, 이거? 어, 피통 차이가 얼마 안 나네?
지옥의 망자들이여,
좋았어. 이십 초 남았습니다. 부활의 망령. 어, 뭔가 불안하다. 자, 우린 거의 풀피.
불꽃의
끝났어, 끝났어. 어? 뭐야?
가득한 이 땅에 내가 재앙이 되겠다.
설마. 어? 어? 아, 다행이다. 야, 역시 방방전.
이제 알겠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중한 사람을 잃는 기분.